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월 최고가 될 테마는 어떤 게 될까? 미증시 분위기를 이어받아서 차세대 모멘텀까지 가진 우량 성장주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 개미털기가 한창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국 광고주 영향으로 메타가 십사 개월 만에 주가 최대, 어제 십사 퍼센트 올랐죠. 자, 뚜껑을 열어보니까 시장 예상치보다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역성장을 하지 않았고 어, 삼 퍼센트 정도 매출이 증가를 하면서 역성장을 벗어났죠. 순이익 일 년 전보다 줄었지만 예상치보다는 괜찮았다. 코로나 봉쇄 완화 이후에 중국 광고주들이 광고를 많이 늘렸다. 일일 이용자 수는 뭐 비슷했다. 예상치하고 비슷했다. 자, 그리고 메타가 지금 주력하고 있는 메타버스 삼차원 가상세계, 여기에서는 오조 삼천억 손실을 냈지만 별로 우려를 하지 않고 있죠. 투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이십 차례 정도 언급을 하면서 에이아이 투조, 투자를 강조했다, 이렇게 지금 나왔죠. 그래서 미국 증시가 구글, 메타 아주 급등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급등했습니다. 아마존 최근에 계속 상승 중이고, 자, 지금 기술주들이 좋습니다. 실적이 예상보다 꽤 잘 나왔죠. 구글도 실적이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인 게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네이버하고 카카오죠. 대한민국 최고 일 등 플랫폼 네이버인데 미증시의 저런 엄청난 상승에도 불구하고 오늘 일 점 팔육 퍼센트밖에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수급은 지금 외국인들이 최근에 계속 유입이 되고 있죠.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 쪽에서 좀 흔들고 있지만 지금 상당히 저평가 영역입니다. 지금 이 네이버 플랫폼 기업이 피비알 일 점 이육이죠. 추정 피이알 이십팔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당 수익 영 점 사팔이고, 그리고 카카오도 좋습니다. 카카오. 아, 카카오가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올라서고 있는 상황인데 얘도 지금 이 점 오사에 피이알은 십구인데 추정 피이알은 사십구죠. 올해는 실적이 뭐 그렇게 좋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네이버하고 카카오, 어, 지금 제가 보기엔 네이버가 원픽입니다. 원픽.
네이버는 지금 정말로 저평가 영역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사십육만 오천 원에서 십오만 원 찍고, 그리고 이십삼만 원 찍고 다시 십구만 천칠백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계속 매집하고 있죠. 저 흔들을 바닥권에서 계속 흔드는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한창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연기금이 계속 매도 중이죠. 연기금이 계속 매도 중인데 사모펀드 유입이 또 시작이 좀 되었고, 연기금의 매도가 계속되고 있죠. 외국인들이 계속 받고 있죠. 지금 주가 위치가 완전히 바닥권이죠. 여기 쌍바닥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바닥, 바닥 잡고 올라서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십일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미 증시에서 훈풍이 불어왔기 때문에 오일선 일단 회복을 했고, 오일선 오늘 회복하고 이제 이십일선 도전하겠죠. 이십일선을 이거 뚫어내게 되면 지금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게 이십선에서 저항받고 있는데, 이십선을 뚫게 되면은 추세가 이제 완전히 전환될 겁니다. 지금 이백사십선 밑에서 놀고 있는 이 선이죠. 이백사십선 밑에서 놀고 있는 이 섹터 테마는 네이버 카카오 밖에 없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비슷한 차트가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그런 차트의 흐름이고, 미 증시의 이런 플랫폼 기업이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 상황에 지금 네이버 보면 계속 흔들고 있죠. 계속해서 이 바닥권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지쳐있는 개인들, 이 바닥권에서 미국의 저런 좋은 호재가 나와도 이 뭐야 이거 별로 올라가지 못하네, 힘이 없네, 이거는 안 되는 기업인가 보다, 그런 인식을 계속 심어주고 있죠. 이게 바로 개미털기라는 겁니다. 이런 개미털기 작업을 진행을 할 때 매수하기 딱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십니다. 지금의 위치에서는 얘는 그냥 묻지마 매수 들어가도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묻지마 매수하고 있고, 초거대 에이아이 이제 하이퍼클로바가 칠월 달에 공개가 될 예정이죠. 오월 팔일 날 이제 실적 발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지금 그 어떤 거를 다 집어넣는다라고 해도 주가는 정말로 저평가 영역까지 내려와 있다. 결국 이 정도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면 지금 이백사십 선 밑에서 놀고 있는 거의 마지막 섹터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결국은 오월달, 유월달 뭐 시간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단단한 종목이기 때문에 돈을 엄청나게 잘 버는 기업이죠. 그래서 성장성도 좋습니다. 지금 뭐 광고 부분이 허리띠를 좀 많이 졸라매면서 역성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골고루 이제 전반적으로 사업하는 영역이 골고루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분기 이제 들어왔죠. 일 분기 실적 올 팔 일 발표하고 나면은 이제 이 분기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삼 분기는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얘는 느긋하게 투자해놓고 기다리면 올라갈 일만 남았다. 얼마 전에 신한에서 안 좋다 이런 리포트를 냈죠. 전체적으로 이제 역성장 구간이다, 성장이 정체됐다, 뭐 이런 리포트를 내고 엄청나게 팔아대는데 페이크였죠. 그 다음날 판 만큼 다 가져가고 다시 아주 많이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닥권에서 좋지 않은 리포트를 내고 개인들 겁주고 바닥에서 물량을 뺏어가겠다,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흔들어 주면은 상당히 강력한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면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라는 부분은 아주 세상을 아주 크게 바꾸는 그런 엄청난 기술력이죠. 엄청난 기술력이기 때문에 이제 칠월 달쯤 되면은, 그리고 시대 흐름입니다. 시대 흐름이고 챗지피티가 지금 상당히 크게 떠오르고 있는데, 예, 우리나라에서 지금 사용하기에는 챗지피티보다는 이 네이버 네이버가 이제 출시할 하이퍼클로바가 아마도 대중성을 훨씬 더 가질 가능성이 높다. 영어 기반이 아니고 한국어 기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앞으로 이 네이버의 큰 성장 스토리를 써가는 재료로 아마 활용이 되게 될 겁니다. 근데 미 증시가 저렇게 많이 올랐는데 오늘 우리 증시 안 좋죠. 외인이 코스닥을 사천삼백억이나 매도, 그 기관도 이백오십억 정도 매도하고 있고, 코스피도 팔십억 매도에 기관이 천육백억 매도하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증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전 세계 상승 일 위가 우리나라 코스닥이었죠. 근데 그런 부분을 보면은 얘는 코스피이긴 하지만 반도체 테마로 올라갔죠. 반도체 테마로 급등을 했죠. 그런 상황에 있는 종목들, 테마로 오른 것들 다 박살내고 있습니다, 지금.
방산도 이렇게 테마로 올라온 거 하루만에 박살내 버리고 있고, 어, 얘도 테마로 박살, 테마로 오른 거 박살, 테마로 오른 거 박살. 로봇도 마찬가지죠. 로봇도 테마로 오른 거 완전 박살내고 있죠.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 쪽도 테마로 오른 그런 상황에서 박살, 박살나고 있죠. 테마성으로 주가가 올라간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지금 매물을 갖다가 엄청나게 집어 던져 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가 약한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이런 와중에 지금 이 네이버 주가 위치를 보면 이렇게 역배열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단단한 종목이 아직까지 실적도 그렇게 예상 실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에서 놀고 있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우량주 정도로 보시면 되죠. 이렇게 눌러줘 공매도들이 계속 흔들고 누르고 작업을 좀 하고 있는데, 이렇게 눌러주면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고 매수해서 들고 있으면 결국은 이 이백이십일 선을, 이백사십일 선을 결국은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